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소다슬라임 개봉을 해볼 건데요. 이렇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좀 굳었네? <laughs> 소리 나는 것. 오, 소리가 되게 잘 나. 일단은 손에 잘 안 묻어. 저번 복숭아 슬라임처럼 묻지는 않네요. 일단은 이걸 넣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아까워. 어차피 편집할 거니까 방금 켜도 괜찮아. 일단 요걸 넣을게요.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. 안 넣을게요, 그냥. 일단 점토만 넣어볼게요. 으잉, 아까워. 우리 테디. 응? 뭐야? 왜 요리? 엄마가 불을 켜버렸네요. 네. 이제 요걸 넣고 올게요. 여러분 다 섞었어요. 이제 빠이빠이.